뭔가 많다. 자, 아, 드로우 따위 볼 새가 없습니다. 예, 루피는 앞만 보고 달립니다.
그 상대는 안두인.
가시죠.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사제.
등 뒤를 조심해.
하하. 오, 선배 좋아. 사제 절대 못 이겨. 북녘골만 안 내면 돼. 여기서. 간 좀 짜증나는데. 동전 한 포를 내면 상대방 때리고 힐하고 턴 넘기겠지. 그럼 내 턴 됐을 때 2코스트인데 2-3, 2-1이고 내가
선택지가 정말 많아.
기습 해적단원을 냈는데 이걸 못 잡을 경우에, 한 포가 못 썼을 경우에, 아니면 다음 턴에 한 포 아니지. 기습. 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요 이득충이기 때문에 이렇게 갑니다. 이득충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요. 아, 근데 이거는 고민할 만했어. 맹덕 맹덕 맹덕. 이거 내고 싶긴 한데 그냥 무기로 잡죠. 안전하게.
한번 가볼까?
<gasps> 5승 투기장 5승 대기래. 너무한 거 아니야? 최소 7승은 하지.
망자를 불렀는가?
절개 개꿀이네.
육지로가 물고기 밥이나 치라고.
이러면은 무기 끼면 얘가 공격력 2 되는 거 맞죠? 무기를 장착할 때마다 무기 공격 맞죠? 공격력 2 돼서 그냥 잡으면 되죠, 몸으로. 뭐야? 깜짝아 씨.
한번 가볼까?
갱플랭크 가시다. 갱플랭크에 폭탄 만들어가지고 쏘네. 힐하고 넘겨? 달달해. 아이고, 1코스트 모자란다. 한 턴 쉬어야 되네 이러면.
한번 가볼까?
아, 한 턴 쉬는 거 싫다. 미리 써두죠 이건 그냥. 그린 스킨 써야 되니까 다음 턴에. 근데 기름을 넣으면 덱이 좀 더 안 굴러갈 것 같아. 약간 어그로 덱 굴리는 것처럼 굴려야 될 것 같은데? 크, 달달한 거 봐. 뿅! 2뎀. 그렇지. 2뎀. 들어가요. 그렇지. 야, 이거 갓포야, 갓포.
한번 가볼까?
갓포 님이시다.
훨씬 강하시네요.
아. <laughs> 갓포야. 응? 갓포에 지려 불었다. 예.